되나요? 네. <clears throat>
드루킹이 부탁한 사람들을 왜?
자, 먼저 좀 말씀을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고생들 많습니다. 저는 그동안 여러 차례 신속하게 수사해 줄 것을 요구해 왔습니다. 다소 늦긴 했지만 오늘이라도 조사가 이루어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조사 과정에서 분명하게 설명할 것은 설명하고 충분하게 정확하게 소명할 것은 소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는 필요하다면 특검이 아니라 그보다 더한 조사도 응하겠다고 밝혀왔습니다. 다시 한번 밝힙니다. 특검 아니라 그보다 더한 조사에도 당당히 임하겠습니다. 저는 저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도 공당으로서 국민을 위해서 주어진 역할과 책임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각한 청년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추경 예산안도 팽개치고 남북한 정상이 어렵게 합의한 판문점 선언의 국회 비준마저 거부한 채 무조건 노숙농성을 펼치는 것은 국민에게 참으로 염치 없는 일입니다. 자유한국당은 공당으로서 국민 앞에 주어진 역할과 책임을 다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당부드립니다. 사건과 관련해서는 그동안 여러 차례 밝히기도 했고요. 그리고 조사 과정에서 충분히 그리고 당당하게 한 점 의혹이 없도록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드루킹이 부탁한 사람들을 청와대에 인사 추천하셨는데 왜 그러셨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 차례 밝히기도 했고요. 오늘 조사 과정에서도 다시 한번 충분하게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도 될까요?
드루킹 그 댓글 조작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드루킹이 하신?
그 부분은 이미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만 들어도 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드루킹과 특별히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다고 했는데 경찰 조사에서 밝혀졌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그렇게